어, 여기, 여기. <laughs> 어, 아, 뭐, 뭐야? 아, 바쁘다면서 뭘 이런 걸 챙겨왔어. 내 생일 선물? <laughs> 야, 선물이 치맥이야? <laughs> 너답다. 어, 이거 <laughs> 내가 전에 좋다고 했던 거네? <laughs> 고마워. 그래서 잘 지내고 있었어? 회사 힘들고 지겹다고 또 그냥 저냥 대충이라고 하지 말고. 네 마음이 이끄는 대로 너부터 챙겨. 내가 걱정하지 말라 그랬잖아. 너 다 잘 될 거라고. 헛딛다가 넘어지는 한이 있어도 조금이라도 덜 아프려고 노력하는 네가 멋지고 대견해. <laughs> 내 생일이니까 생일 챙겨준 친구 칭찬하는 거지. <laughs> 하, 이거 보니까 놀이터에서 너랑 놀았던 거 생각난다. 눈도 왔었는데. 이 여름이 지나면 또 눈이 오겠지? 너 그때 넘어지는 것도 진짜 장관이었다? <laughs> 아, 진짜라니까. <laughs> 이제 웃으니까 보기 좋네. 그때가 제일 좋았어. 네가 있어서. 지금도. 그날은 돌아오지 않지만 대신 내일이 있잖아. 아직도 바쁘지? 우리 날씨 좋아지면 또 보자. 음, 구월 구일부터 십 일. 주말에 미리 빼놔. 그 팀장한테 미리 말하고 차편도 알아보고. 늦으면 우리 집에서 자. 길거리에서 또 혼자 서서 졸지 말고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이벤트는 공식과는 무관한 비영리 비공식 행사인 거 참고하고 편하게 와. 알았지? <laughs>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. 그때 우리 재밌게 놀자. <laughs> 내 친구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. 우리 그때 또 봐.